안녕하세요. 서경아씨입니다. 오늘은 원숭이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담아 두셨다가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선 원숭이띠는 돈도 그렇고 건강도 그렇고 연애도 그렇고 직장도 그렇고 운이 그닥 좋은 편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34세 여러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분들은 제가 운이 별로 좋지 않다고 했잖아요. 현재 직장에 충실하면 좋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움직임이 별로 좋지 않아 보여요. 젊음에 뭔가 새롭게 시작해 보려고 하고 막 사업도 시작해 보려고 하고 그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올해 하반기에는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보다는 현재에 충실하셔서 생활하시면 직장운이 괜찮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또 34세 여러분들은 시비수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 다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피하셔서 관재수에 휘말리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 건강운은 괜찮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괜찮다고 해서 그냥 넘어갈 게 아니고 건강 같은 경우엔 나빠지기 전에 지켜야 하잖아요. 내가 운동도 조금씩 하고 몸에 좋은 음식도 먹고 또 나빠지기 전에 특히 눈은 저도 안경을 끼지만 눈은 한 번 나빠지면 다시 되돌릴 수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에 좋은 그런 영양제도 미리미리 챙겨 드시면 2025년 하반기에 건강 운세도 무난하게 넘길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46세 원숭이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직장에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변화라고 하면 이동수도 있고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건데 이런 분들도 변화의 기운이 괜찮으시니 유심히 생각해 두셨다가 내가 무엇 하면 좋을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 뭘 시작해야지. 지금 요즘에는 막 신 핸드폰이 막 나오는데 옛날 구닥다리 핸드폰 판매한다고 하면 판매되지 않잖아요. 시대의 흐름에 맞는 아이템을 잘 생각해 두셨다가 그 방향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면 무난하게 넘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근데 직장운은 그런데요. 46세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에 하반기에는 별로 좋지 않다고 보여지거든요. 미리미리 나라에서 주는 건강검진 같은 거 하셔서 챙기시면 건강운 또한 무난하게 하반기에 넘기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간이나 위에 이런데 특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 챙기실 때 그쪽으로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자녀운이 괜찮으세요. 늦게 결혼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조금 늦은 나이긴 하지만 자녀가 생기실 수 있거든요. 자녀운도 들어와 있으니 열심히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58세 원숭이띠 여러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풀리지 않던 일들도 마음이 많이 답답하셨을 텐데 운이 조금씩 풀릴 것 같아요. 근데 그 운은 내가 잘 준비하고 내가 많이 공부해놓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한테만 운이 풀리는 거지, 그냥 넉넉고 감나무 밑에 입 떡 벌리고 감 떨어지게 해주세요 이런다고 감 떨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 일이 풀릴 기운이 들어오니 나의 상황을 보시고 나의 여건을 생각하셔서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고 새로운 변화의 바람에 발맞춰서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분들은요, 건강관리에 힘쓰셔야 할 것 같아요. 58세 여러분들은 지병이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즘은 하도 먹는 게 다양하다 보니 젊은 사람들도 당뇨가 걸리고 막 고혈압도 걸리고 하잖아요. 그리고 많이 고생을 하셔서 무릎도 안 좋고 무릎 수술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튼 사지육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관리에 좀 신경 쓰셔서 잘 단도리를 해놓으셔야 나중에 큰 병으로 퍼지지 않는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 건강관리에 조금만 더 신경 써주셔서 하반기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70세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양제도 드시고 가까운 곳에 바람도 쐬시고 취미생활도 하시면서 건강관리에 힘쓰셔야 남은 하반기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사람이 아파서 가는 건 괴롭잖아요. 안 아프고 좋게 살다가 가야지 그게 진짜 최고의 복이라고 하는데요. 하반기에는 다른 거에 신경 쓰기보다는 내 건강에 조금 더 신경 쓰셔서 챙기셔야 남은 운세도 괜찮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원숭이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